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준비됩니다. 회장 강만경 목사님, 시드니 무림교회.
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잘 훈련된 사람들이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게 됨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특별히 오늘은 우리 대신교단 설립 61년 만에 새로운 대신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아주 의미 있는 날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 대신교단은 전통적 타 보수교단처럼 여성 목사 안수를 안 했습니다. 그러나 그 벽을 처음으로 허물고 새 역사를 써가는 주인공들, 오늘 9명 김옥례, 신양선, 양정실, 백화자, 정은실, 이유린, 김종란, 강옥임, 이혜선 목사에게 안수하였고 또 선교사와 또 부목사로 11명을 안수하였습니다. 이 11명에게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신측 사무총장으로 교단을 대표해서 축하를 드립니다. 신임 목사와 함께 우리 11명의 목회자들, 특히 교단 1호 여성 목사가 된 이 목사님들에게 부탁을 드린다면 항상 대신교단의 1호라고 하는 자부심과 긍지도 있지만 영성을 유지하시고 지성을 유지하시고 인성을 잘 가꾸시고 실력을 잘 갖추어서 우리 교단을 설립하신 고봉 김치선 박사님의 정신인 2만 8천 동네에 가서 우물을 파라고 하는 개척 정신과 매일 정오가 되면 기도하셨던 기도의 정신과 그리고 남북한 합쳐서 인구가 3천만일 때 300만 구령운동을 하셨던 그 전도 생명 이 운동을 잘 동참하셔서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 자유통일을 만들어가는 기초 새로운 새싹들이 될 수 있기를 축하드립니다. 특별히 오늘은 우리 예수한국 자유통일 복음통일을 넘어 세계 선교의 앞장설 남녀 두 분이 선교사로, 한 분은 남미, 한 분은 시국 선교사로 중국에서 복음을 들고 예수를 알고 추방당해서 홍콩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한국으로 다시 한국 국적을 회복하고 다시 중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던지겠다고 훈련을 받고 있는 한 분의 선교사님 안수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.
오늘 11명은 서울 동노회와 우리 대야신 교단 그리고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을 세우는 디딤돌과 여러분들은 부디 등대와 같은 역할을 잘 하셔서 다음 후배들이 보고 배우고 따라오게 앞장선 목사들이 된 것을 축하드리며 신임 목사들을 배출한 서울 동노회와 신임 목사들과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에 민수기 6장 24절 26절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